안녕하세요. 호연토크로 다시 인사드리게 된 엠티 고기현입니다. 이미 플레이데이를 통해 소개드리긴 했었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는 조금 더 게임 자체에만 집중해서 보다 상세히 전달드리려고 하고요.
<laughs> 아니, 본인이 지금 개고기라고 미트볼이라고 엠티라고 하네?
앞으로도 호연 토크를 통해 지속적으로 소통해 나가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미 소개드렸던 것처럼 호연은 원작인 블레이드 앤 소울의 삼 년 전을 무대로 하고 있습니다. 원작에서는 플레이어가 주인공인 홍파 막내의 입장에서 월드를 모험하고 이야기는 물론 다양한 플레이 경험들을 하나의 캐릭터로 풀어나갔다면, 호연은 막내의 여정 속에서 잠깐씩 거쳐갔던 다양한 주조연 인물들을 중심으로 삼고 새로운 스토리와 게임성으로 재해석한 게임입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주인공이 너무 매력 없게 생겼어.
원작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각 인물들의 새로운 관계성이나
대체 뭐가 부족해서 패한 것인지.
숨겨진 이야기들은 물론
이런 곳에서 볼 줄은 몰랐네요.
직접 플레이하면서 다양한 전투 연출들과 고유의 개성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퀄리티가 되게 좀, 음, 저기 하면서 낮아 보이긴 한다.
원작을 전혀 모르셨던 분들도 이해하시는데 무리가 없도록 구성했습니다. 물론 호연에는 스토리를 이끌어 나가는 주인공 유서를 중심으로 다양한 오리지널 영웅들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원작 영웅들과의 또 다른 인연과 케미는 물론 무협 기반인 원작의 영웅들과는 또 다른 외형적 특징과 개성을 부여해서 보다 확장된 경험을 드릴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이러한 영웅들은 의상으로 개성을 추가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무협 세계관의 의상들만이 아니라 다양한 테마들과 영웅들의 젊은 시절 외형 등 전혀 다른 모습들도 함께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작에서는 막내의 액션에 방점을 두고 하나의 직업을 선택하는 플레이였다면, 호연에서는 영웅 하나하나의 특징과 개성을 살려 영웅 조합을 통해 만들어지는 팀을 세팅하는 재미에 집중했습니다.
음,
그럼 이제 호연의 영웅들로 만들어지는 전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호연의 전투는 다섯 명의 영웅들로 구성하는 팀 조합 전투입니다. 필드에서는 리더 역할의 영웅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나머지 사 인의 영웅은 리더의 장단점을 보조해주며 시너지를 내는 일종의 스킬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어떤 리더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각기 다른 플레이 스타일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원거리 화속성 딜러인 화중을 리더로 할 경우 공격이 직선 범위로 강화되며 이동할수록 스킬이 강해지기 때문에 요리조리 공격을 피하면서 무빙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플레이가 유도되고요. 암살 딜러 컨셉의 유란의 경우 은신을 활용하여 전투 전에 은밀하게 접근한다거나 혹은 전투 중에서도 은신을 활용한 극딜을 넣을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동기를 추가로 갖게 되는 기동성이 좋은 이오락이라거나 치명타가 높아질수록 광역 피해를 입힐 수 있는 일랑, 피격될 경우 강력한 수호의 기운을 받을 수 있는 도천풍 등 캐릭터들 각각의 개성들이 플레이에 녹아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냥 딱 엠엠오알피지 같은 느낌? 아니, 고전, 고전 온라인 게임?
여기서 같은 리더라도 어떤 팀원들이 함께하는지에 따라 플레이 경험을 또 한 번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팀원들은 리더의 강점은 높이고 약점은 보완하면서 다양한 조합을 이끌어낼 수 있는데요. 앞서 소개드린 화중이라도 팀원 구성에 따라 특징이 무빙을 안정적으로 만들면서 딜링 능력을 극단적으로 높이기 위한 조합을 할 수도 있고, 생존기를 보강해 방어와 동시에 공격을 밸런스 있게 구성한다거나 혹은 거리를 최대한 유지하기 위한 제어기에 투자하는 등 호연에는 총 육십여 종의 영웅들이 존재하는 만큼 상황에 맞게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단순한 설명보다는 이제 실제 플레이 과정을 통해 조금 더 상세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단독성 딜러 현역의 련은 전방 방사형 범위에 광역으로 피해를 입힐 수 있고 공격할 때마다 이제 공격력 증가 버프를 받는 원거리 딜러인데요.
사실 이런 게임은 그래봐야 다 성능캐만 쓰게 돼 있지만,
리더로 플레이할 경우 누적된 버프를 통해 변신까지 가능하여 폭발적인 딜링을 기대할 수 있지만 공격 범위가 다소 좁고 전투 중에 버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생존력과 지속력의 아쉬움이 크다는 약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호연만의 문제일 거라고 보진 않고 다들 그렇잖아요.
이런 련을 중심으로 조합 팀을 구성한다면 대체적으로 공격 속도를 높여 공격력 증가 버프 중첩을 최대한 활용하거나 좁은 각도의 이제 방사형 범위를 최대한 활용하는 상황을 만들 수도 있고요.
모든 가챠 게임이 다 그렇잖아. 다양한 조합이 가능합니다. 응, 성능캐만 쓸 거임.
이속을 확보하고 밀치기를 통해 몬스터의 접근을 막는 플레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중 몇 가지 조합을 보여드리면 연의 무공은 방사형 범위이기 때문에 다수의 몬스터를 한 번에 노리는 것이 좀 어려운데요. 밀집해 있는 몬스터들에게 우카로 끌어모으기를 사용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몬스터를 모을 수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조합을 쓸 수 있는 게임이 될 거면 패키지 게임이어야 되긴 해요.
여기 이오락의 감속지대를 이용해 몬스터들의 움직임을 늦춰서 흩어지지 않도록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몬스터의 접근을 방해하는 동시에 연의 무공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력 딜사이클 만들었다면 아직 남은 두 명의 영웅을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 변주를 또 줄 수 있는데요. 보통 이제 부족한 생존력을 확보해 안정성을 높이거나 최대한 데미지를 높여 시원시원한 플레이를 하는 걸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여기서도 선호하시는 플레이에 따라 활용할 수 있는 영웅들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생존력을 확보하는 방식에도 정통적인 힐러를 기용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광역 피해를 입히면서 생명력을 흡수하는 일명 흡혈 플레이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아, 소리 왜 작은가 했네.
아예 보호막을 이용해 피해를 무효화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냥 지금 봤으니까 계속 끝까지 봐요.
마찬가지로 데미지를 높이는 방식도 상황에 따라 범위 공격을 더하는 기본적인 조합 외에도 방어력을 감소시킨다거나 노공의 쿨 타임 줄이는 등의 유틸리티를 강화한다거나 혹은 이제 파티원과 함께 플레이하고 있다면 범위 안에 머무를 경우 공격력을 높여주는 효과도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어제 니케 돌리다가
이런 외에도 다른 영웅들도 각각의 조합과 세팅이 가능하고 무엇보다 태생 등급에 관계없이 능력치 기준은 동일하기 때문에 부담없이 다양한 조합과 스타일을 직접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리를 낮춰놨거든요. 저거 믿는 사람 없지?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처럼 호연은 캐릭터 하나가 중심이 되기보다는 다양한 영웅들 하나하나가 주목받을 수 있게 신경을 썼고요. 이들 간의 조합을 통해 자신만의 스타일로 전투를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근데 원신 같진 않아요. 약간 그 느낌이야.
이러한 캐릭터들과 조합을 통해 어떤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지도 궁금하실 텐데요.
뭐냐면은 그 원신이 젤다 닮았다 했지만 실제 플레이를 해보면 젤다를 전혀 닮지 않았던 것처럼 호연도 아트 스타일이나 이런 느낌에서는 이거 원신 따라했냐?
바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연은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호연문의 정신을 계승하는 주인공 유설이 가문을 재건하는 과정에서 영웅들을 영입하고 성장하며 가문을 멸문시킨 이천서의 특총계에 맞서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라는 느낌이 나오지만 실제 전투 보면 전혀 그렇지 않은 느낌.
이러한 유설의 모험은 지역 단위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지역별로 완결성 있는 스토리라인을 가지고 있으며 플레이 이름은 다음과 같고 이야기의 중심에는 항상 도전적인 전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근데 다른 애들 솔직히 뭐 그렇다 치더라도 다른 애들 중에서도 매력 있어 보이는 애는 있는데 주인공은 왜 졌다고지?
호연의 전투는 영웅들 간의 스킬 연계나 상황에 맞춰 스킬을 전략적으로 사용하면서 함력기와 흘리기를 비롯한 컨트롤 요소를 베이스로 하고 있는데요. 각 보스들의 개성을 담은 다양한 패턴과 공략에 대응해서 클리어하는 성취감을 가장 큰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또한 막혔을 때 단순히 스펙 성장만이 아니라 적의 약점이나 공략에 맞는 영웅 조합으로 극복할 수 있는 덱 빌딩의 재미를 더하였습니다.
주인공 십덕내 나면은 서브컬처가 아닙니다 이런 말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일부러 좀 못나게 했나?
여기 영웅 레벨 및 장비 공유 시스템을 지원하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 자유롭게 영웅을 조합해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험의 과정에는 성장과 파밍 또한 동반될 텐데요. 이 과정의 중심에도 다양한 공략 컨텐츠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싱글 네임드는 에픽 진행에 따라 중간중간 열리는 일종의 일 인 보스 던전인데요. 캐릭터에 장착 가능한 장비 연재를 획득하는 핵심 루트이며 이외 지인들과 함께 공략하는 재미에 집중한 사 인에서 팔 인까지의 파티 네임드와 오픈 필드에서 다인 협동의 재미에 집중한 커뮤니티형 필드 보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다 심화된 패턴 공략에 집중한 사 인 보스 던전까지 각기 다른 재미를 가진 콘텐츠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전투는 지난번에 했던 스론 앤 리버티랑 거의 동일한 방식인 거 아닌가?
이러한 보스 공략 경험 자체는 피씨 플레이를 기준으로 깊이 있게 설계했으나 필요한 조작은 최대한 간단히 풀어내면서 전투의 쾌감을 그대로 살리는 데 집중을 했고요.
캐릭터 조합이 있다는 거 제외하고.
또한 각 보스들은 일명 쫄 구간을 제거하고 보스전에만 집중해서 클리어 타임을 삼 분에서 오 분 내로 짧고 굵게 구성했기 때문에 모바일 환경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부담 없이 보스 공략의 즐거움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보스 공략의 재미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그 외에 중간 반복 과정에서 오는 부담을 줄이기 위한 고민도 같이 했었습니다. 에픽 퀘스트는 몬스터 삼십 마리 잡기 혹은 오브젝트 몇십 개 모아오기와 같은 반복성 미션은 최소화하여 스토리 중심의 모험과 도전에만 집중시키고자 하였고요. 컨텐츠 경험 역시 성장과 장비 제작 재료와 같은 반복 파밍이 필요한 과정들은 자동 진행과 자동 전투를 지원해서 피로도를 낮추었습니다. 예를 들어 장비 제작 재료를 추가 획득 가능한 공개 던전의 경우 호연에서 유일하게 자동 전투 기능을 지원하는 컨텐츠인데요. 기본적으로 하루 십오 분으로 제한하여 부담을 완화하려고 했고, 영웅 레벨 비약 및 영웅 획득 지원을 위한 의뢰 컨텐츠는 의뢰 연속 진행 기능으로 반복 파밍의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또한 이에 수집한 캐릭터들을 활용하여 주요 재화와 각종 재료를 추가 획득 가능한 탐험 역시 같은 맥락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그 밖에 필드 컨텐츠를 포함해 구성을 요약하자면 이렇게 짜여 있는데요. 피브이이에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의뢰를 시작으로 각종 보스 컨텐츠들, 그리고 시즌마다 전용 버프와 요구 조합이 변경되는 도전 던전 같은 기믹형 던전들은 물론 피브이피를 즐겨하시는 분들을 위한 이 대 이, 사 대 사 비무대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야기를 진행하다 보면 강력한 보스에 대응해서 다섯 명의 영웅들이 모두가 리더로서 총력전을 펼친다는 컨셉으로 첫 덱 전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필드 전투가 리더 일 인과 이를 보조하는 사 인의 팀원들을 상황에 맞춰 조합하고 실시간 컨트롤에 집중했던 플레이였다면, 덱 전투는 리더와 팀원의 구분 없이 영웅 하나하나의 개성과 특징에 집중한 turn-base의 전투 컨텐츠입니다. 기본적으로 영웅의 고유 컨셉은 필드와 동일하지만 영웅마다 패시브, 두 개의 액티브, 궁극기로 재구성되어 있으며 필드와는 또 다른 연출을 감상하며 보다 전략성이 강화된 공략과 성취감 있는 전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덱 전투의 포지션은 팀을 구성하는 각각의 영웅이 모두 총력을 다하는 컨셉인 만큼 영웅 레벨, 무공과 같은 영웅 자체의 성장을 지원하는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스토리 진행에 따라 오픈되는 기본적인 학습과 단계별 공략이 요구되는 심상수련 컨텐츠를 시작으로 보다 강력한 적들과 마주하는 환상속의 컨텐츠, 그리고 최종적으로 극한의 도전을 통해 한계를 시험하는 토벌령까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이런 소리 하면 욕먹을 수도 있는데 난 그냥 적당히 할만해 보여요.
또한 비무행이라는 컨텐츠를 통해 비동기 피브이피 모드를 제공하고 있으며 마을에서는 친구들과 만나 실시간 친선 피브이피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일단 못할 게임은 개인적으로 아닌 것 같아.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시다 보면 아무래도 두 개 전투가 모두 들어가 있다 보니까 다소 부담으로 다가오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일단 찍먹은 해볼 거니까.
이와 관련해 세 가지 특징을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덱전투만을 위한 별도의 성장은 완전히 최소화하고 이미 필드에서 수집하고 육성한 영웅의 성장 수준을 그대로 활용하기 때문에 일종의 보너스 모드로서 즐기는 데에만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불필요한 반복 플레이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주요 전투에서의 도전과 성취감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승패가 뻔한 구간은 자동 응원 혹은 스킵 기능을 지원하고 있고요.
과금 시스템은 얘네도 일단 여론을 보기 때문에 초반에는 그렇게 심하진 않을, 않긴 할 거예요.
고생해서 도전에 성공할 경우 해당 스테이지는 사탕 기능을 제공하여 빠른 파밍이 가능하게끔 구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필드 플레이와 덱전투 이 두 가지 경험을 어느 하나를 하느라 다른 건 못하게 막는 강압적인 경험을 방지하고자 스위칭 시스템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내가 요즘에 하는 게임들 모바일 게임의 요소들을 많이 갖고 와서 그냥 뭐 그런 거 생각하다 보면은 적당히 돌릴만 하겠는데 라는 느낌이 들어.
예를 들어 필드 의뢰나 공개 던전 같이 반복 파밍을 위한 자동 진행이 이루어지는 필드 컨텐츠 이용 중에도 덱전투 컨텐츠를 동시에 이용하시면서 언제든지 각각의 전투를 스위칭하실 수 있고요.
아, 이거는 에이에프케이에.
반대로 덱전투를 자동으로 진행하는 경우에는 가만히 보고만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필드 캐릭터로 스위칭하여 친구들과 보스를 잡으러 가거나 혹은 스토리를 진행할 수도 있는 등 두 개의 전투를 동시에 진행하시면서 언제든지 자신의 상황에 맞게 자유롭게 전환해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요런 건 좀 많이 신경을 썼다 싶은데요.
지금까지 호연의 캐릭터 그리고 캐릭터로 만들어가는 전투와 이를 활용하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서 못다한 얘기들도 정말 많지만 앞으로도 계속 소통하는 자리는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스위칭 같은 거는 지원하는 게임이 사실상 없지 않나?
그럼 마지막으로 모바일 시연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호연 토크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거 저런 식으로 한 거 보면은 나름 많이 신경 쓴 것 같아.
감사합니다.
물론 일단 해봐야 압니다. 해봐야 아는데.
행복을 전하는 이클 이클피.
이클 서른두 짤 우휴 개꿀이다냥 고맙다냥 에스가 없다냥. 아, 미쳤다.
도저히 못 참겠다. 무슨 부귀영화를 노리겠다고.
저는 그냥 날로 먹는 방송을 하고 싶습니다. 행복을 빕니다. 잘 자요.
행복을 전하는 이클 이클피.
이클 서른두 짤 우휴 개꿀이다냥 고맙다냥 에스가 없.